나는 쓸모가 없는데 붙어봤자? 하지만 스페가 붙어보다는 봐야겠다.
진짜
와, 제이스는 왜 저기 있냐?
굉장히 편하게 흘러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했는데 진에어가 이런 챔피언으로 지금 재미를 보고 있죠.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지?
네.
푸시 라인 잡고 CS 10개가량 네.
약간 mid
아,
이렇게 소환사 주문 빠진 탈리아를 어떻게 딱 6렙 타이밍에, 그러니까 6분 초반 때문에 이제 6렙이거든요.
칼날이 나을걸?
그 mid laner들이 6렙이 돼요. 그 타이밍에 선 충격파하면서 어떻게 각을 만들어보는 게 그나마 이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플레이를 하기가 뭐 용이하진 않겠죠.
렉세가 뭐부터 먹으려나?
hard CC 조합이 아니니까요. 다른 라인 봐주는 거는
렉세이는 블루 먹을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지금은 동선 파악도 지금 다 되고 있고.
네.
모두들 희생은 치러내.
bottom은 에보가 뭐 체력도 반이고 타워 피도 반이에요.
네.
좀 많이 깎였습니다.
붉은 장미. 그렇죠. 지금 쿠자는 점멸 돌아오는 선수만 버티면 사고 엄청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
넘어갔고
네.
하고 있어요. 그렇죠.
mid든 bottom이든 gank을 당할 확률은 다 있다라고 봐요.
레드 시작이라고?
시계만 보고 있습니다. 쿠자는.
이 아래쪽에 있다라는 게 일단 파악이 된 거라서.
네.
그리고 쪽으로 잡았었죠. 탈리아가 위로 올라가 있나요? 그 노예하는 거. 약간 사리고 있어요.
비시에도 멀지 않고.
그리고 뭐 top을 좀 받아먹는다고 하더라도 뭐 자르반이 계속 주도권 잡고 있는 상황.
설마 끝난 거 아니야. 다띠는 아닌데?
그러니까 진에어가
그리고
다띠는 아닌데?
카르마를 뽑은 이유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찐가?
저 레드 쪽 들어가는 것도 무서운
약 빠진 멍청.
네.
네.
케이틀린 그리고 플러스 아트시아 하는 플레이를 정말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op도 한번 예.
6렙
자, 억지렉이.
말랑이 급하니까 원래 레드 쪽 정글을
네.
커버를 간 거고
어? 아니
공수 빼고 난 다음에 공명의 일격 날아가는 센스 좋았고요.
검
스킬 활용 진짜 침착했죠.
네.
뭐 보자마자 바로 냅다 궁수터 쓰고 이런 게 아니라
네.
정화 빠졌고.
진에어는 사전 작업을 계속 해놓고 있었거든요. 이 상대 레드에서 싸워보자.
야, 탈리아가 지금 점멸도
잘 조절.
아, 위쪽이야, 위쪽.
거의 다 돌았고 너무 좋고.
각 라인 상황 너무 네, top 차이 좀 심하고요. bottom 차이도 포탑 깨지기 직전이고 굉장히 심한 거고.
레드 시작이잖아.
네.
그러니까 뭐라도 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각이 안 나왔습니다. 상대 뭐 유일한 허점이었던 mid 소환사 주문을
네. 채운 거죠, 뭐 이제 지금.
네. 그 적정을 계속 들어갈 거고 bottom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골치 아플 거거든요.
네.
포탑 나올 가능성이 높죠.
네. 일단 탈리아 집사니까 무리하지 마라.
네.
아, 잘 뺐어요, 말랑.
습니다만.
Bottom ward 어디?
라인전 지금. 그러니까 그레이브즈 개인만 막아줘도 계속 강조하시는 bottom 쪽에서 무난하게 피해 확률이 높아서.
왜 썼어, heal을?
그리고 그러니까 뭔가 좀 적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기가 좀 무서울 것 같긴 하거든요. 역갱 맞으면 게임 터져요.
게다가 미드 탈리아도 있고 이거 강력한 뭔가 승부수를 걸기가
먼저 움직여. 어쩔 수 없어. 먼저 움직이는 거 그렇습니다.
까부네.
진짜 세네요. bottom 라인저 또 센 pick을 가져가긴 했는데 센 pick을 가져가고 반박하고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잘해주네요.
강한 bottom에 킹티.
탈리아까지 탈리아까지 각 보고 있죠?
예. 4이 걸렸죠. 들, 차, 와, 그래서 노렸어요.
내렸어요.
노렸어요.
저거? 몰라.
타워 보험을까지.
아니 킹티 요즘 왜 이렇게 잘하나요?
네.
킹티 장난 아니에요.
네. 강한 세계 스노우플라워 더하기 엄지가 탐켄치군요.
이거는 보호해줄 거라는 걸 알고 탐켄치를 찼어요.
네.
대놓고 찼습니다. 이거 뭐
아! Bottom 쫄길?
음파 적중률이면 적중률, 스킬 활용 타이밍이라든가 진짜 장난 아닌데요, 경기력?
네.
못 잡아.
꽉하게.
이거 mid에서 지금 셉티드가 뭐 무난하게 아니 오히려 좀 더 잘해주고 있는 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 Top에서도
Nice.
주도권 이미 상대가 넘어갔는데 bottom에서 라인전 주도권 넘어간 데서 무난하 지금 터졌거든요. 제대로 터졌습니다.
맞습니다.
좀 심각해요.
아니다, 여기 있네.
오리아나가 뭐 이 상태로 잘 돼봤자
카타도 bottom에 있는 것 같은데.
아래만 뭔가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만 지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이제 오리아나든 피오라든 그레이브즈든 다소 수동적인 캐릭터에서 징검다리 역할을 bottom 탐켄치가 해줘야 되는 역할인 건데 이렇게 힘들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상대 컴백의 성향과 진에어 이 스노우플라워의 성향이 맞물리면서 좀 안 좋게 터진 것 같아요.
네. 네.
원래 스노우플라워는 라인전에서 강한 pick를 선호하면서 찍어 누르는 걸 선호하는 게 진에어 bottom 방식인데 에버의 라인전에서 조금 밀리더라도 오히려 돌아다니면서 로밍 다니는 걸 선호하는 거예요. 근데 아예 이런 식으로 터트려버리면서 묶어버리면 뭐 돌아다니고 뭐고 할 것도 없는 거죠.
네.
이미 라인이 끝난 거니까. 이거 그리고 엄티가
그래서 자리 잡고 있는 위치가 진짜 매서워요.
엄티는 요새 두뇌면 두뇌 뭐
네. mid 봐주는 플레이 이거 약점 안 줬어요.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계속 네.
있고요.
마지막 약점 안 준 거예요 저거.
그리고 솔로 kill만 안 당하면 돼요.
네.
자르반 입장에서.
렉사 이제 여기 아래쪽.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피오라가 너무 막 달려들면 본인도 위험할 수 있고요.
mid clear하고
우리 트페만 간다. 그거 카타리나 이제 내려가.
아이고 카르마 위치
빼야 되는데 bottom.
아니에요, 지금
이거 애쉬 큰 거?
아 충격파
악단 실패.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더블 킬. 순식간이다 모든 거.
에버의 밀었을 bottom이 깨지고 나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한 번만
가능한가? 아.
대격변각 한번 보나요?
상대 두 명하고 있어 머리 숫자 계산해야 되고요.
그렇죠. 어설프게 덤볐다간 이건 안 되고.
네, 그냥 밀어내는 거 정도.
네.
레드 쪽에 있나? 아니네. 빠졌네.
완전히 말리긴 말렸네요.
이건 좀 심각한 거예요. 이건 원딜의 존재감이 사실 애쉬니까 그나마 뭐 공기나 이런 활용을 통해서 진짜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득을 챙겨갔습니다. 셉티드가 이렇게 끌렸기 때문에 게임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거죠. 그렇습니다. 물론 협곡의 전령 타이밍을 또 봐야 돼요. 협곡의 전령을 먹힌 다음에 미드가 끌려버리면 이제 그 근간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막을 수 있냐 없냐 중요했는데
해.
지금 본 선수랑 있다고 봐야겠죠.
저의 저항이 없습니다.
엄티가 칼 타이밍 바로 잡은 거고요. 사실 지금 엄티도 저희가 뭐 계속 칭찬하긴 했지만 본인도 방금 교전에서 말리면서 레벨 차이가 확 벌어졌어요, 그레이브즈랑. 근데 그 와중에 그래서 leveling을 하는 게 아니라 팀적으로 솔직히 leveling 당장 뭐 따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죠. 그리고 따라가는 플레이보다는 그냥 리신은 어쨌든 뭐 갱킹을 하거나 뭐 아군의 뒤를 봐주는데 더 특화된 정글러잖아요.
그거 부산 아니야?
잘 수행하고
이래나 부산.
네. 원래 그레이브즈가 뭐 정글 전에서는 무난하게 돌아도 좀 더 앞서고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아, 부산에.
네.
창호 뭐 이런 걸 해줘야죠.
근데 참 셉티드는 대단하네요.
수야, 얼른 들어와라, 한판하게.
안 들어가서 그런 장면이 나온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계속 이게 아까도 이렇게 플레이해서 킬도 만들어냈고 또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네. 그 전에 분당 10개 CS 1분 이상 하고 있었으니까 기회가 오니까 더블 킬 먹어버린 거 아니에요.
뛰어가 나 솔랭한다?
그런데 케이틀린의 어깨가 약간 좀 천진만근 같다는
예.
저기
아 예. 잘못 들었어요. 오리아나의 어깨가 소환사주문 없어요. 예. 이게 없어요. 또 소환사주문이 없기 때문에 포탑 뒤에 hugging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빼꼼 내밀어 봤는데 이게 죽겠어?
이거는 좀
죽어요. 오리아나가 잘 컸고 오리아나가 혼자 다 하기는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세티드가 캐리하고 있네.
케이틀린 101 상대 원딜 CS 60 이거를 또 했어요.
그냥 또 신드라도 아니고
네. 이거는 쿠잔의 실수가 좀 치명적이었다는 생각도 들고 참 이걸 어떻게 이렇게 날카롭게
가티드가 또
그만큼 센 걸 갖고 있었으니까
오리아나로도
그래 안 가?
상대편의 실수는 바로 솔킬 아닙니까? 혼자 허리를 꺾어버렸어요.
근데 존나 살리고 있는데.
선수가. 물론
막 있었다고 하지만 잘 먹었고요. 변하지 않았던 것 중 하나는 다들 스킬력이 있는 이게 완전
기약하면 결국 상위 라운드 못 가고.
우승했던 팀들은 다 미드가 강했어요. 미드의 활약이 빛났어요. 그렇죠. 미드가 졌고 그래서 세트가 분명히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 팀원들이 그런 걸 충분히 채워줄 만큼 대활약을 하고 있고 게임에 활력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지금 상황은 뚫려의 캐리 모드입니다.
아까 2kill은
세트의 캐리 모드.
와, 셉티드 보소.
그러니까 2kill을 먼저 진에어가 내고 시작했으니까 감독 깼고 원딜 CS 차이 극심하고 막 네, 뭐 다음에 내준 2kill은 사고였어 라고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내준 후잔의 그 데스는 이거는 이런 거라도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길을 막고
근데 이거 어설프게 잡는다.
아, bottom 밀리는 것 봐.
진짜 대단하네. 자르반까지 와서 한번 노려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어쨌든 포커싱도 잘 안 됐고 네. 커버도 빨랐고요.
뭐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정말
라인을 확 지워버리네. 또 여기서도 그레이브즈가 그냥 라인 지우는 건데 사실
야, 셉티드가 잘하는 거냐, 푸단이 못하는 거냐?
따라갈 수가 없는
푸단이?
케이틀린과 딜 3death 연달아 하지 않아요. 그런데다가 미드를 먼저 밀리긴 했어도 결국 미드를 역으로 밀어요. 그리고 탈리아의 장점은 이렇게 좀 말렸다고 하더라도 살아있는 상태거든요.
그거 못하고 진짜 챌린저인데.
그리고 자르반도 무난하게 성장을 하고 있었고요. 지금까지는. 뭐 이제부터는 좀 어려워요. 어렵긴 어려운데 안 죽는 게 포인트죠. 소환 입장에서. 그렇죠. 만약 자르반이 피오라한테 솔로 킬이라도 당하면 그것도 대형 사고여가지고
타워랑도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뭐 하나 더 넘어갑니다. 용이자 더 먹었을 것.
미드를 밀었을 뿐 아니라 탐켄치도 끄는 것 때문에 확실히 진에어가 셀프의 캐리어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기대를 하게 되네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존재감이 있어요.
말씀드리려고 하는 포인트가 진행이 워낙 빠르게 진행되는 건데 원래 진에어가 협곡의 소환사 협곡의 전력을 쓴 건 저는 바꿀 수도 있다는 셉티드가 대처를 잘하기도 했고 깨도 뭐 깨도 문제라고 볼 수도 있는데 심지어 깨지도 못했고 미드까지 그렇죠.
보통 미드를 많이 써요. 예.
그리고 미드 쪽에도 압박을 가했는데 셉티드가 활약하면서 또 막는 그림이었는데 지금가 연달아 노린 판단이 기가 막혔어요.
네.
그래서 깼기 때문에 다시 상황을 제자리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고 에버에잇이 분명 지금도 불리해요. 상대가 오브젝트 관리도 잘하고 있고 주도권도 있고. 그런데 시간이 조금만 더 주어진다면 어떻게 어떻게 버티면서 크루스 엣지가 그냥 저글링 역할을 하면서 오리아나 피오라를
한번 좀 만회를 하고 있으니까 어려운 상황에서
계속 강조하시는 이 bottom 차이, 지금 원딜이든 서포트든 저런 식으로 원딜 CS 차이라고 그러면 원래 그런 게임은 작살난 게임이에요. 일반적인 게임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채울 수 있을 만큼 그래도 다른 선수가 메워주는 게 중요한데 그런 플레이
함께 좋을 수 있나요?
존나 잘하는데?
자, 살아갈 수 있나요? 살아갈 수 있나요?
쟤 저렇게
안 돼요. 지금 마법 저항력 아이템이 뭐 아니고 맞으면 그냥 한 방에 터지거든요.
좆됐는데.
뭐야 이거.
안
전멸을 경기를 기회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본인이 어떻게 뭐야 일단
하루만은 뭐 죽여버리고 그냥 평스킬로 죽여버렸고.
이거 해서
우리나라 절대 안 먹어.
세트들을 잡냐?
지금 캐리각 아니냐?
켜놔야 돼요. 저렇게 잘
이번에
게임 끝날 때까지 하드 캐리할 데미지가 정말 말이 안 돼요.
이제 죽게 생겼어.
물론 케이틀린도 엄청 잘 컸고 원딜 차이도 극심해서 봐야 되는 건 맞습니다.
소라카 잘 먹냐?
뭐 테디가 소리 없이
소리 없이
잘 따내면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진짜 어렵게 들어간다.
하루만에서 적중된 것도 좋은 선수의 원동력이었고요. 저기 하면 또 지금 빌더스는 근데 어느 정도는 갖추긴 갖춰야 돼요. 이거
자, 한번 델타가 오죠.
못 잡으면 오리아나가 점멸도 쏟아부었으면 여기까지는 압박을
네.
결국 폴리 못 막았고, 못 막았고, 반반인 것 같아, 상황은.
오리아나. 그리고 포탑 내주기 시작합니다.
야, 왜 안 막아, mid?
빠르게 빠른 대처를 보여줬었던 게
얘를 못 잡는다고? 와, 얘도 못 잡아? 실화야?
이런 흐름이 안 나왔어요.
저 더블 kill 두 번에
결국은,
네.
mid 솔kill 한 번 나왔어요.
진여가 뚫어야 되는데.
5kill이 내용 아주 짱짱합니다.
굶주린 히드라 나온 피오라는 자르반 입장에서 점점 힘에 부칠 거고 피오라가 계속 큰다는 얘기고 이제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끊어야 되는데 워낙 탐켄치가 이럴 때는 워낙 큰 역할이 되기 때문에
네. 오오오.
이제는 1대1 못 막습니다.
이거 딱 매맞는 거 매맞는
네, 거든요.
아, 궁을 왜 저렇게 빼?
네. 자, 그러면 한번 help 한번
올라와봐.
그러니까
한쪽 혼자가 안 되면 둘이 잡아야죠.
뭐 어떻게 어디로 빼야 되지?
빼.
전면 어디로 써야 되지? 고민 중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잘 끊었습니다.
네.
top 그냥 미는 거죠, top을. 지금 뒤잡히면 자, 탐켄치 근처에
때리기 때문에 실수 도망갈 필요가 없어요.
너무 무서워요. 그렇죠.
용, 못 볼 것 같지 않아? 네 명이서 막아봐.
우크놀이 하나였으면
네 명이서 못 막냐?
야, 야, 씨발, 오게 온대.
이거? 아, 그냥 이거 먹어. 그냥 줘라.
같은 대역을
어?
뭐 홍기도 하고 이제 800원 좁혀졌습니다.
그리고 피오라 잡고 스킬 활용도 좋았어요. 피오라가 원래 선수가 달라붙어서 벽을 넘길 수 있는데 바로 토스까지 연결되면서 아예
근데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었거든요. 물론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진에어가 유리하긴 하지만 되게 불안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에버의 위너스 입장에서 유리하긴 하지만 그 와중에 가장 기분 좋은 상황이 유리하고 좀 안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예, 희망이 있다.
근데 오리아나가 엄청 잘 치셨어요.
예.
공격과 플레이메이커 역할.
힐 모아주기가 이렇게 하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알아서 다 먹고 있습니다. 이제 뭐 엄지 캐릭터 잘 컸으니까 만들어야지 각을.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흐름은. 테디 대 세트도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결국 테디의 후반기
아, 이 새끼 진짜. 어떻게 앞에 있는 걸 못 맞추지?
최상위권이고
장애인 새끼인가?
진짜 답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뭐 오리아나라고 하더라도 스킬 상거리가 뭐 엄청나게 제압되는 오리아나. 케이틀린에게 제압당하는 경우도 있는데
야, 저거 오래 살면 억제기다, 이건.
반대로 나오고
이건 억제기다.
놈들이
Mid 밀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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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스킬을 피하고 때리고
케이틀린
타이밍부터는 조금 이거만 먼저 오리아나가 어려운. 지금 진에어가 우리의 벌도 계속 불리하다고 뭔가 불안하다고 강조하는 게 저 오리아나 등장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이거 못 밀잖아. 애쉬 공 존나 못 맞춰, 진짜, 이 새끼는. 아니, 바로 앞에 있는 거 못 잡았다니까?
아이템 구성을 보시면 top 정글 쪽에서 자르반이 특히 피오라를 의식하면 마법 저항력 아이템 구성을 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리아나 마법까지 있고 이신도 오히려 공격적으로 오리아나를 잡는데 일조하겠다는 생각으로 오리아나한테 노플까지 있고 그래서
깜짝이야. 싸우는 거 아니었어? 싸워보면 하는데? 와, 이걸 못 잡는다고?
상당히 들어갈지 모르거든요, 그 안에.
아, 왼 새끼가 캐리한다.
오리아나가 아이템 한타가 워낙 좋은 이렇게 잘 커버리면 존재감이 진짜 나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눈꽃 선수도 슬슬 구원 솔라리 이런 스파이크형 아이템이 필요한 상황이 됐어요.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만.
한 번 더 밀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첫 번째 타겟 이들이다.
네.
얘를 주고 있거든요.
게임이 이렇게 된 것도 LCK mid laner들 긴장을 할 것 같아요.
이러면
푸잔 입장에서도 선배잖아요.
아, 한참 선배죠.
그렇죠.
한참 선배죠. 진짜 아까 보면 LCK 네 번째
그리고 푸잔 선수가 또 파괴력 보여줬을 때 굉장히 좋았던 적도 있고 그런데 와 이거 완전 장난
예.
네.
아닌데 그러니까 게임이 되게 무섭다라고
챔피언 지금 다 지금 약간 기분 안 좋아요. 지금 당해갖고.
브레이브즈도 지금 화력
아, 실화야. 너라도 잡아.
있는데요.
나이스. 이거 바론 각 아니냐?
운영
제대로 있는데요.
이거 바론 각 아니냐? 얘네 들어올 조합도 아니야.
피오라 쪽.
자, 뛰어라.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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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타이밍 좋았고 그런데 나가고 자 회복 쓰고
와봐, 빨리.
막아주고
핑와 바꿔, 여기다가. 이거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고 싸워.
자리를 잡았었고요.
그렇죠.
무리하지 마. 그러니까 지금 같은 운영이 진에어가 할 수 있는 좀 강점이라고 정면 상황은 오히려 부담되니까 차라리 뭐 탈리아 같은 조금이라도 주도권이 진에어
안 될 것 같다. 쭉 빼면 돼, 쭉 빼면 돼. 속박? 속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야, 어디 가냐?
당연히 좀 느리긴 하니까요. 탈리아에 비해서.
그렇죠. 확 기울어지지 않았다 뿐이지 미드 쪽에 주도권이 있어.
와볼래? 렉사이 올 것 같지 않아? 아니야, 귀환하자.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에요.
그냥 네.
그렇죠.
족밥 새끼.
뭐야 이거?
리시에 리안드리까지 나오긴 나왔고요. 케이틀린도 아이템 엄청 세긴 센데 어떻게 될지.
렉사이 top이다. Mid bottom.
파이팅 잘하면 다 살리면 돼. 나 잡을 수 있지?
끊어만 주면 위험 요소 제로입니다.
그거 밀고 top 좀 밀어줘.
되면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사실 레벨이 없어도 참 이렇게 스킬을 못한다는 것도 피오라의
디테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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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
것 같습니다.
나이스하다.
피오라가 저렇게 투커만
족밥 새끼.
살짝 한번
당연히 아니 그거 아니야.
고생이
금방 끝나.
유치한 엄티 엄티 엄티
야, 저거 레드 썼는데, 레드?
근데 오리아나가 등장하고 오히려 또 아래쪽에서 상황이 올라오니까 순간 진에어 선수가 순간 어쨌든 오리아나가 이쪽으로 나가고 있었으니까
없네? 왜 없냐, 이거? 용 먹고 빠질 수 있어. 용 굳이 안 쳐도 되긴 하는데.
그런 것도 아니요.
아, 참 망했네.
무서웠죠. 그러니까 다 겁내기 바빠요. 오리아나 보면 그냥 다 뒷걸음질을 칠 수밖에 없는.
안 싸우면 일단 죽진 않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내주게 될 거예요. 진에어 입장에서.
이게 이거 방을 못 답니다. 여러 명이 달아야죠. 저 정도.
그러니까 우선 살고 보자. 뭐 지금은 최대한 도전하지 않아요. 우리 진영 자체가 안 좋아서 엄지 끊겼어.
야, 왜 제이스가 top 안 가냐?
그래서 한 턴은 더 보긴 봐야 됩니다.
어.
과감하게 싸웠으면 더 참사가
아니야, 트페는 미드. 어, 우리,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봐야 되고 확실한 건
얘네 텔도 없어. 상관없어.
진짜 엄청나긴 한 거고요.
가자.
지금 이 경기 내에서 선수들이 체감하는 진에어 네.
아, 이거. 아, 레드, 레드. 기다리자. 귀환하고 와, 그럼 빨리. 아니, 귀환할 필요 없잖아. 와드 두 개나 있는데?
이라도 뭐 그런 각이라도 좋을 텐데.
타겟팅이 거의 안 됐거든요, 지금까지.
아니야, 갔다 와.
그냥 매번 뭐
아, 얘 탭 안 가. 제이스.
그런 거죠. 건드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피오라도
이렇게 센데 테디.
네, 엄청 셉니다.
얘 뭐해? 왜 이렇게 해?
놈들을 저 세상에
네.
피오라가 저렇게 계속 크는 것도 기분 나쁠 거고 이건 KDA랑 상관이 없거든요.
어.
어차피 피오라 같은 챔프는 시간 지나고
네.
그러면 그냥 제이스가 합류해서 poking한다는 거 아니야?
아이템 나오고 CS만 먹으면
뭐
잘
빼, 빼, 빼.
원래 하는 방식 그 피오라는 화면 안 잡히면 혼자 개인 플레이할 거고요.
놈들을
피오라는 그런 면에서 좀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는 챔피언이라서 플립 구도가 그리고 에버의 위치로 그 들의 부족한 부분은 또 말랑이 같이 채워주는 거예요.
네.
얘 봐봐, 얘 봐봐. 당연히 되지.
일부 들어갔다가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에버 유저스가 한 번씩 나가거든요. 오리아나 오기 전에는 몇 대 칠 수 있어요.
문제는 그거예요.
안 와, 안 와.
오리아나가 치명상 위험한 세계가 있어요. 특히 오리아나.
야, 우리 올라가.